반갑습니다. 미팩TV 남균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콜라겐 드시고 계시죠? 물론 콜라겐이 피부를 위해서도 당연히 첫 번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콜라겐이 피부뿐만이 아니라 뼈와 근육에도 관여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손톱, 발톱, 두피에도 영향을 줍니다. 근본적으로는 우리 생명체의 이 또한 기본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이걸 먹는 동안 먹으면서 느끼는 거죠. 피부가 처져 있던 피부가 올라붙는다. 내 피부 깊숙이 콜라겐이 없어서, 엘라스틴이 없어서, 히알루론산이 없어서 그동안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했는데 나 이거 한 포를 먹으면서 내 피부가 좋아진다, 달라진다 라고 생각하고 먹는다면 이 아이는 정말 엄청난 무지무지한 시너지를 가져서 여러분들 피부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달라지겠죠. 콜라겐은 나이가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 20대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감소하기 시작해서 40대가 되면 절반밖에 없고 60대가 되면 그 전에 절반밖에 없어서 당연히 피부가 탄력을 잃고 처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먹어서 뭐 피부가 어떻게 될까? 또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안 먹냐면 먹어요. 기왕 먹을 거면 기분 좋게 좋은 마음으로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한 이야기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콜라겐이 우리가 예전에 닭발, 돼지껍데기, 그 다음에 뭐 족발 이런 거 먹고 나면 피부가 탄력이 생겨서 그 다음날 번질번질해진다고 하잖아요. 절대 피부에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 것들은 달톤이 거의 5000달톤입니다. 1000달톤도 피부에 흡수가 되니 안 되니 하는데 5000달톤 흡수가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동물성 콜라겐이 흡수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점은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저분자 피쉬 콜라겐 중에서도 300달톤입니다. 콜라겐은 달톤은 낮아야 되고 함량은 높아야 돼요. 300달톤에 5000 콜라겐입니다. 콜라겐 함량이 5000mg이 들어있다고 여기에 적혀 있어요. 먹고 있는 분들이 많은 얘기를 합니다. 콜라겐 먹는데도 갱년기에 도움이 되나요? 당연히 되죠. 갱년기 전후로도 좋고요. 기운이 빠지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피부가 탄력을 잃어서 푸석푸석해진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가 유난히 많이 갈라지고 각질이 일어나는 분들, 각질은 누구나 일어날 수 있어요. 건조하기 때문에. 근데 콜라겐을 먹거나 아르기닌을 먹거나 그 외에 칼슘, 단백질을 먹으면 도움이 되는데, 특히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피부 진피층까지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드셔주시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콜라겐 지금 3차 공구를 하는데 이 지금 진행하는 공구 가격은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콜라겐 좋은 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고요. 한 포, 하루에 한 포 5000 콜라겐, 우리가 하루에 흡수해야 될 양보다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에 난 꾸준하게 이 아이를 먹어왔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한 포만 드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콜라겐이 떨어져서 지금 쉬고 있다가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 정도만 아침 저녁으로 두 포를 드셔주시고요. 아니면 나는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도 콜라겐을 여태까지 안 먹어왔다 하시는 분들은 한 3개월 정도 아침 저녁으로 두 포씩 드셔주시면 내 피부가 광이 달라지고 빛이 달라지고 탄력이 달라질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데, 일단 콜라겐을 먹으면 피부뿐만이 아니라 뼈, 근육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손톱, 발톱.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우리가 손발이 붓는 것도 혈액순환 때문이거든요. 콜라겐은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고 먹어야 되는데 한 포를 먹을 것인가 두 포를 먹을 것인가, 두 포 이상은 필요가 없으니까 무조건 하고 안 먹는 것보다는 먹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기왕 먹을 거면 좀 더 함량이 높고 달톤이 낮아서 피부가 표피가 아닌 진피까지 이 아이가 도달했어서 피부의 탄력도 더해지고 수분감이 충분해서 피부에 보습도 되고, 엘라스틴은 피부의 탄력을 도와주고 비오틴이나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흡수도 도와주면서 피부가 좀 더 빛날 수 있도록 생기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글루타치온도 들어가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백옥주사의 원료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거 한 포면 여러분들 피부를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빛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콜라겐, 5000 콜라겐입니다. 내 몸에서 만들어져야 될 양이 더 이상 합성이 되지 않는다면 식품을 통해서 먹던 이렇게 보충제를 통해서도 먹던 먹어야 되는데 한 포로 해결할 수 있는 5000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꼭 먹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이고요. 필수입니다. 한 통은 14포이고 소비자가 39,900원입니다. 39,900원인데 지금 미팩TV 단독 특별 공구입니다. 한 통을 구매하시면 소비자가 39,900원짜리가 29,100원이고요. 세 통을 구매하시면 119,700원짜리가 81,300원입니다. 여섯 통 구매하시면 239,400원짜리가 138,800원입니다. 12통 구매하시면 478,000원짜리가 199,600원입니다. 무려 58% DC를 했습니다. 추천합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하나씩 먹으면 2주 분량이 16,633원입니다. 지금 12통짜리를 두 개를 구매를 하십시오. 그래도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지 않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25년 3월 12일까지거든요. 여러분들 콜라겐 이거 떨어지고 제가 6개월 후에 진행해도 이 금액으로 할 수는 없고요. 무조건 드세요. 이거 하나 그냥 뜯어서 간식 대용으로 먹어도 되고요. 얼려서 시원하게 드셔도 되고요. 비린맛 일절 없고요. 저분자 피쉬 콜라겐인데 피쉬로 콜라겐 만들면 비리지 않을까 일절 없습니다. 새콤달콤한 석류 맛의 사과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드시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드시면 돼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얼굴도 빛나고 머리카락도 빛이 나는 걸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소개드린 5000 콜라겐 드시고 정말 여러분들의 삶이 좀 더 황홀하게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빛나는 날을 위해서 열심히 챙겨 드시고 건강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